사업이라는 걸 좀 처음 해보고 좀 사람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를 몰랐는데 하게 되면서 뭐 직원들하고 대화하면서 가장 어려운 건 사람 대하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고 좀 책임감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게 좀 변한 것 같고 아, 아침형 인간이 된 것 같고.
나도, 나도 책임좀 져주지. 야, 나도 좀 다뤄줘.
근데 이분이 사진을 찍으면 매출이 안 올라요.
하, 찍을 때마다 저는 나름대로 힘들게 열심히 찍는데 매출 안 얻는다고 그렇게 투정을 부리더라고요. 그 날 왜 쓰냐고, 그러니까.
그래서 이제 안 쓸 거라고.
찍어줄게, 그래도.
굳이 선물 안 해도요. 사이트 사무실 와서 자기가 이렇게 뒤져서 입어요. 굳이 안 줘도 돼요, 저는. 그러니까 알아서 좀 재고, 이월된 상품, 뭐 이런, 이런 걸 좀 많이 가져가는 편이죠.
그러니까 신상을 안 가져가잖아, 내가.
예.
매너는 있지. 그나마.
매출이 안 오르니까 가져가면 안 되지.